자, 여러분들 지금 이거는 코인 차트고요. 그 바이낸스 코인 차트인데 제가 그 얼마 전에 수익 난 종목이 있어요. 이거는 한 40% 정도 수익 구간으로 마무리가 됐고요. 지금 보시게 되면 여기 이 구간에서 숏 포지션 진입을 하게 됩니다. 숏 포지션 진입을 해서 지금 이렇게 보게 되면 한 30% 정도 수익 구간이 나오다가, 아, 죄송합니다. 여기서 1차 매수 들어가고 110에 여기 거의 꼭지죠. 여기서 추가 매수 들어가서 지금 105.1차 매수가 105.4, 이쯤 여기 추가 매수해서 평단가가 한 108 정도로 만들어 놨었어요. 그래서 손절을 111, 112 정도로 맞춰 놨었는데 이렇게 쭉 수익 구간 나오다가 새벽에 갑자기 이렇게 올라가기 시작하더니 오전에 갑자기 쭉 올라가서 추가 손절선을 변경을 했는데 손절선을 딱 건들고 이렇게 쭉 하락을 하게 돼요. 근데 이 하락하기 직전에 손절되자마자 동일 물량 다시 진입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평단가는 그대로겠죠. 한 108 정도. 여기서 이 구간이 평단가긴 하지만 동일 물량으로 재진입을 했기 때문에 일단은 여기서부터 이렇게 쭉 시작을 해서 제가 원래 목표 구간이 95였어요. 95 목표 구간으로 해서 한 지금 이렇게 한 60% 수익 구간을 노리고 진입을 했는데 지금 이렇게 한 번에 쭉 내려갔죠. 그래서 목표 구간까지 다 수익 내지는 못했어요. 지금 보시게 되면 98 언저리에서 마무리를 했죠. 그래서 이렇게 평단가 여기서부터 다시 재진입한 구간부터 하게 되면 한 5배 기준으로 한 65% 정도 이렇게 마무리가 됐죠. 그런데 평단가가 여기이기 때문에 한 40% 정도 수익 마무리가 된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마무리가 됐고 지금 다른 종목도 다시 재진입을 했는데 이 종목 역시 손절선을 건드려서 그 손절선 구간에서 다시 동일 물량 재진입을 했어요. 그래서 평단가가 오히려 조금 올라갔어요. 절반 포지션을 이 새벽에 손절선을 건들다 보니까 아침에 다시 재진입을 했는데 그 진입한 구간이 오히려 좀 높은 구간이라서 지금 조금 더 평단가가 올라간 상태고 숏포지션입니다. 그래서 수익 구간이 조금 더 커질 수 있어요. 그래서 지금 현재 수익 중이에요. 수익 중. 그래서 현재 그 종목은 지금 수익권으로 전환되고 지금 왔다 갔다 하고 있고요. 그 종목도 매도 후에 좀 설명드리도록 하고요. 오늘 수익 난 종목이 있어요. 오늘 수익 난 종목은 YC캠입니다. YC캠은 지금 일봉상으로 좀 볼게요.
YC캠은 이날 진입을 해서 지금 오늘이죠. 오늘 매도를 했는데 사실 그 한 5% 6% 그 사이 구간에서 매도를 걸어놨어요. 한 5% 좀 넘는 구간? 그 구간에서 매도를 걸어놓고 그 이후에 이렇게 상한가까지 올라갔어요. 아, 여러분들 요거 보여드릴게요. 자, 여러분들 지금 이 종목은 여기 있다. 진입은 조금 일찍 했어요. 조금 일찍 하고 평단가 구간에서 마무리가 된 이후에 지금 보시게 되면 이렇게 한 5% 구간에서 매도 마무리가 됐어요. 지금 이렇게 24,000, 이렇게 23,800원, 900원 구간에서 매도를 했는데 지금 보시면 한 5% 전후 구간에서 매도를 했고 한 종목 또 있어요. 테스라는 종목인데 이날 화요일날 종가로 진입을 해서 오늘 지금 고가는 한 5%, 여기 지금 평단가 대비로 했을 때에는 지금 한 2% 정도 상승이 나왔어요. 그런데 이 종목은 평단가보다 한 두어 가 정도 아래 구간에서 한 0. 수수료 포함해가지고 한 0.7, 8% 구간에서 손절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한 5점 몇 퍼센트 수익 나고 지금 요거 0.8% 손실 나서 한 4%가 조금 넘는 수익 구간으로 오늘 마무리가 됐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마무리가 됐는데, 자, 이 종목은 YC캠인데 제가 지금 짧게 수익 낸 종목인데, 이게 사실 제가 매도 후에 보다 보니까 이게 진입할 당시에 대부분 모바일로 핸드폰으로 진입을 해서 놓치는 경우가 많아요. 이거 뭘 놓쳤냐고 하냐면, 자, 여러분들 이거 잘 보셔야 돼요. 여러분들 이거 진짜 중요한 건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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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자, 여러분들 육안상으로 보더라도 지금 이 봉과 거래량이 매칭되고 있죠. 우리가 급격하게 상승하는 구간에서 이런 봉의 형태는 추세 전환의 빌미가 될 수 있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렇게 그 볼린저 밴드 상단으로 올라타는 이런 형태에 나오는 봉에 앞서서 이런 봉이 나오게 되면 추세의 마지막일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횡보하고 있는 구간에서 이런 봉의 형태는 물량을 잡아가고 있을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거기에 이렇게 양봉의 거래량이 차츰차츰 늘어나고 있는 이 봉이 주변에 곁들여져서 나올 경우에는 이렇게 시세 분출이 나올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자, 그러면 이런 걸 어떻게 찾아야 되냐, 이런 걸 어떻게 찾아야 되냐, 이게 가장 궁금한 거잖아요. 우리는 조건식 자체를 이런 봉의 형태를 일일이 디테일하게 다 잡아갈 수는 없어요. 기본적으로 그 조건 검색식은 20개의 조건을 만들 수 있죠. 우리가 그 영문 같은 경우에는. 그런데 그거를 한 3개 정도를 조합을 하게 됐을 때에는 뭐 좀 디테일하게 조합이 가능한데, 우리가 할 수 있는 거는 지금 이 봉이에요. 거래량이 터진 기준봉을 잡아놓고 그 이전에 흐름을 보는 거예요. 그 이전에 흐름을 봤을 때 이런 봉의 형태가, 이런 거래량의 형태가, 이런 봉의 형태가, 또 이런 거래량의 형태가 나오는 경우에는 여기서부터는 추세가 시세 분출이 나올 확률이 굉장히 높다는 거예요. 대부분 이렇게 횡보하고 난 이후에 나오는 물량 카운팅은 1차, 2차, 3차 파동일 확률이 높아요. 그러면 3차 파동이 끝나면 한 파동 더 나올 수도 있어요. 이해되시죠? 제가 이 YCKM은 오늘 매매를 하고 나서 보니까 이렇게 이런 게 보였는데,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는 이런 구간들을 잘 기억하셨다가 이렇게 기준봉이 서서 이렇게 시세 분출 시작되는 지점 이전에 이런 패턴들이 나오는 경우에는 이 물량들을 소화할 만큼 들어 올려서 마무리되는 경우가 많다라는 걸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그리고 그 코인 멤버십은 제가 월 중간에 매월 한 둘째 주쯤 공지를 해드리는데, 지금 코인 멤버십은 지금 딱 6자리 남았어요. 지금 10분을 맥시멈으로 해서 지금 멤버십이 진행되고 있는데 남은 자리가 6분이고요. 그 6분이 다 차게 되면 더 이상 받진 않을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래저래 좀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때 이후로는 제가 뭐 따로 공지하거나 그러지는 않을 거고요. 혹시라도 자리가 비어서 그 아내분이 나가시면 그때 공지를 하도록 할 거예요. 그래서 뭐 일단은 계획은 그렇고요. 그리고 그 코인 같은 경우에도 수익권 자체가 제가 뭐 기본적으로 한 50%에서 100% 정도 수익권을 노리다 보니까 굉장히 엄청난 수익처럼 막 이렇게 보일 수도 있겠지만, 일부 비중을 나눠서 진입을 하는 거기 때문에 그 수익 자체가 온전하게 뭐 시드 자체가 막 몇 배로 순식간에 몇 배로 올라가고 그런 건 아니에요. 뭐 물론 수익권 자체가 뭐 60%에서 뭐 100%가 작은 수익은 아니지만 그 비중 조절하는 부분도 고려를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오늘 이렇게 마무리 하도록 할게요. 오늘 저녁 맛있게 드시고요. 마무리 잘 하세요. 고맙습니다, 여러분들.